2023년 5월 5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핵전쟁 확은 만행에 관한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북침핵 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친미원정 파쇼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지금도 세계 곳곳에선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국주의자들의 일방적인 이해관계가 무고한 민중들을 잔혹한 전쟁터로, 자주권의 기본인 여러 국가들을 침략과 약탈, 점령의 수로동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국가들의 학살 만행이 극에 달할수록 대적투쟁을 넘어 각 국가들의 민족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정치적 연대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원수를 향한 너무나도 노골적인 암살 테러가 자행되었습니다. 적들의 100년도 더 된 뻔한 속범입니다. 상대를 먼저 자극해 침략군으로 거짓 선동하려는 속셈입니다. 미국과 일본, 한국은 더러운 손들을 맞잡았습니다. G7 이후 이어지는 미일한 회의는 현 전쟁 정세를 지속시키는 그 중심에 미일, 한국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번 G7이 열리는 히로시마는 세계 최초로 핵무기를 사용한 미국에 의해 아직도 후유증을 앓고 있는 곳입니다. 이 또한 적들의 시그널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하기 무섭게 젤렌스키는 무기를 또 구경하러 갔습니다. 윤석열이 방일하기 무섭게 기시다가 방한하러 7일 이 땅을 밟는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딱딱 맞아떨어집니다. 국내외 모순을 격화시키는 제국주의의 끝은 파멸이라는 것을 기간의 역사가 보여준 진리입니다. 이제 파멸적 종말에 기어코 같이 뛰어든 윤석열이 있습니다. 노동자의 날, 노동자가 분신해 죽었는데 위선적인 말조차 하나 없는 윤석열은 화형식을 해도 모자랍니다. 윤석열은 전쟁을 부르는 악마입니다. 윤석열 타도 없이 이 땅에 자주도 민주도 평화도 없습니다. 윤석열 타도만이 전쟁을 막고 우리 민족을 살리는 길입니다.
윤석열타도 투쟁의 앞장에서 우리 민중민주당과 청년 학생들이 싸워 나가겠습니다. 그 길을 끝까지 함께합시다. 네!
네!